난 대장장이야. 우리 집안은 오래전부터 이 마을에서 농기구와 무기를 만들어주던 대장장이들이었지. 할아버지의 좋은 농기구 그리고 아버지의 좋은 무기들 덕분에 우리 대장간에 매일 농기구와 무기를 사려고 하는 사람들로 가득했지. 자, 여기 품질 좋은 성능 좋은 농기구입니다. 여기 날이 잘 든 칼과 창도 있습니다. 할아버지의 농기구와 아버지의 무기를 만드는 모습을 보면서 난 자연스럽게 대장장이 일을 배우기 시작했어. 용광로에 석탄을 놓고 불을 지폈더니 시뻘건 불이 올라오게 한 다음 그 용광로 안에 쇠를 넣어 쇠는 새빨간 색으로 변했을 때 쇠를 꺼내서 망치를 두들겨 모양을 천천히 만들어갔지. 비록 내가 원하는 모양이 안 나왔지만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유전 덕분인지 나름 처음 치고는 괜찮은 농기구를 만들게 되었어. 아이고, 우리 손주 이 할애비 닮아서 농기구도 잘 만드네. <laughs> 잘하면 아빠처럼 좋은 대장장이가 되겠어. 할아버지와 아버지처럼 좋은 대장장이가 될 수 있다는 말에 나는 더욱더 대장장이 일을 더욱 열심히 하기 시작했지. 그 뒤로 할아버지와 아버지와 같이 매일 새벽에 대장간에 불을 붙이고 붉어진 쇠를 단단한 모래에 올리고 망치로 내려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했어. 그렇게 난 할아버지 아버지의 뒤를 이을 대장장이가 되기 위해 오늘도 붉어진 쇠를 또다시 두드리고 있었지. 그러던 어느 날 우리 대장간에 퇴마사 복장을 한 사람들이 오게 되었어. 안녕하세요. 무엇을 만들어 드릴까요? 여기가 대장간이군요. 네, 그렇습니다만 무슨 일이신지. 아, 저희는 퇴마협회에서 온 퇴마사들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부탁을 드리고 싶은 일이 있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무슨 부탁이신지. 저희가 부탁드리려는 건 퇴마사들의 무기 제작을 부탁드리고 싶어서 왔습니다. 퇴마사들의 무기를요? 제가 어떻게 그런 걸 만들 수 있을까요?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가 도와드릴 겁니다. 그러자 아버지는 고민을 하시더니 옆에 있던 나의 어깨를 잡으시면서 이야기를 하셨어. 아들아, 너는 많은 것을 해볼 수 있는 나이잖니. 네가 한번 퇴마사들의 무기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떻겠니?
아버지, 제가 그런 기회를 얻어도 돼요? 당연하지. 너는 이제 우리 대장간을 이어갈 사람이잖니. 여러 가지 배워봐도 좋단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 뒤로 난 아버지가 주신 기회를 잡기 위해 퇴마사의 무기를 만들기 시작했어. 그렇게 아버지의 추천으로 난 퇴마사들의 무기들을 만들기 시작했어. 하지만 처음으로 퇴마사들의 무기를 만들다 보니 잘 만들어지질 않자 나는 바로 절망에 빠졌고 상에 오르면서 생각에 빠지게 되었지. 산에서 내려오게 되었는데 할아버지가 나를 마중 나오셨어. 집에 안 들어가시고 집 앞에 계속 있으셨지. 할아버지, 왜 아직 집에 안 들어가셨어요? 우리 손주가 안 들어와서 기다리고 있었지. <laughs> 그렇군요. 그럼 들어갈게요. 그때 할아버지는 나의 팔을 잡으셨어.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무슨 일이 있었니? 그게 퇴마사의 무기를 만드는데요. 원한 대로 잘 안 돼서요. 그럼 한번 마음을 담아서 해보는 건 어떻겠니? 마음을 담아서요? 무조건 최고 최상의 이런 마음이 아닌 너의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심으로 해보렴. 저의 마음에서 나오는 진심으로요? 그래, 너의 진심으로 만들어보렴. 그럼 네가 만들고 싶은 모양이 나올 게다. 그 말을 들은 난 많은 것을 깨달았어. 이때까지 뭐든지 최고, 최상으로라는 생각으로 계속해서 만들어왔고 매번 마음에 안 들었던 이유를 몰랐었는데 이제야 발견한 기분이었지. 다음날에 바로 대장간에 달려가서 할아버지가 말해주신 대로 마음을 담아서 만들기 시작했어. 그렇게 해서 완성을 하게 되었고 내가 원하는 퇴마사의 무기가 만들어져서 엄청난 만족과 엄청난 행복을 느꼈지. 그 뒤로 할아버지가 말해주신 대로 나의 마음에서 나오는 진심으로 만들기 시작하자 다른 퇴마사들도 좋아하자 나도 기쁘고 매번 마음에서 나오는 진심으로 만들기 시작했어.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고 다른 퇴마사의 무기를 만들던 중 갑자기 아버지가 대장간으로 들어오셨는데 어딘가 불안한 눈빛이었어.
아버지, 무슨 일이시길래 급하게 오셨어요? 아들아, 빨리 피해라! 피하라뇨? 갑자기 무슨 소리세요? 지금 우리 마을이 다른 나라와 전쟁이라서 지금 빨리 피해야 된다! 그때 지붕이 뚫리더니 대장간 안으로 동그란 모양의 구가 들어왔고 나와 아버지는 이게 포탄인 걸 눈치채고 밖으로 나가는 순간 폭탄이 터지게 되었고 온 세상이 하얗게 변하고 나는 순간 기절을 하게 되었어. 얼마나 기절을 했을까. 눈을 뜨게 되었는데 온 세상에 빨갛게 불타고 있었고 앞에는 무너진 대장간, 차갑게 식어있는 시신들만 가득했지. 그리곤 내 왼팔에 감각이 없어서 확인을 하게 되었는데 팔은 뼈가 다 드러났고 살덩이들은 이미 바닥에 다 떨어져 있는 걸 보자 엄청난 고통이 몰려면서 난 울부짖었어. 얼마나 울부짖다가 나의 앞에 아버지가 쓰러져 있는 걸 보이자 난 아버지한테 달려갔지. 하지만 아버지 온기는 없었고 이미 차가운 시신으로 되어 있었고 나의 눈엔 눈물이 나오기 시작했어. 그러다 문득 생각이 났지. 집에 계시던 할아버지는 무사하신 건지. 그래서 난 바로 집으로 달려갔는데 이미 우리의 집은 전쟁의 피로 이미 무너져 있자 나는 할아버지를 찾으러 들어가게 되었어. 그러자 잔해에 깔린 할아버지가 보였고 나는 달려가 잔해를 치우려고 했지만 다친 팔 한쪽 때문에 잔해를 치우지 못해 할아버지를 구하지 못한다는 생각에 절망에 빠졌어. 전쟁으로 인해 난 아버지도 할아버지도 그리고 대장간까지 모든 것을 한꺼번에 모든 것을 잃었다는 생각에 눈물이 나오려 했지만 이제는 눈물이 아닌 검붉은 피눈물만 나왔어. 그렇게 많은 시간이 지나고 마을이 많이 복구가 되었을 때 사람들이 나를 보는 시선이 안 좋아지기 시작했어. 저기 가족을 버리고 도망간 대장간 아들이 지나간다. 전쟁이 났을 때 자기만 도망치고 아버지랑 할아버지는 그냥 버리고 갔다는데. 가족 버리고 가다니 발 한쪽 아이고 아이고 참벌을 받았구만.
나는 아니라고 말을 하지만 돌아오는 말은 가족을 버린 페류나밖에 없었지. 그래도 난 열심히 살기 위해 다시 퇴마사 무기들을 만들었고 퇴마협회에 가게 되었는데 그들의 시선들은 차가운 얼음장처럼 너무 차가웠어. 저 퇴마사님, 이번 만든 무기를 전달해 주려고 왔습니다. 한번 보시죠. 볼 필요 없습니다. 네? 그래도 괜찮은지 확인 정도는. 어차피 팔 한쪽 못 쓰는데 잘 만들 수 있겠습니까? 예? 이제 팔 하나 못 쓰신데 이제 오지 마십시오. 다른 대장장이를 모시기로 했습니다. 뭐라고? 오지 말라고? 이봐, 다른 퇴마사들이 이분 정중히 집에 모셔드려라. 그래도 우리 퇴마협회에 도움을 준 게 있는데. 그러자 다른 퇴마사들이 날 끌고 가게 되자 난 모든 것이 무너져 버렸지. 전쟁으로 인해 아버지와 할아버지가 돌아가셨고 마을 사람들한테 패륜한 소리에 퇴마협회에서까지 버려졌어. 그렇게 집에 오게 된 난 하염없이 피눈물만 흘리면서 땅만 치기 시작했지. 그러다 난 방망이를 보고 문득 생각이 들었어. 복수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아지기 시작했고 나는 이 방망이를 잡으면서 하염없이 밖으로 나가게 되었어. 복수할 거야. 마을 사람들, 그리고 퇴마 옆에 사람들까지.